우리 복덩이.
안녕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집에서 함께 사는 반려동물이 있나요? 반려동물과 함께 산다는 건 정말 즐겁고 행복한 일이지만 동시에 정말 어려운 일이기도 해요. 동물 친구들의 밥과 물을 챙겨줘야 하고 털이 있다면 털도 빗어주고 목욕도 시켜줘야 하죠. 또 털이 있지만 물로 목욕하면 안 되는 친구들도 있고 따뜻한 온도를 맞춰줘야 하는 친구들도 있고 강아지와는 매일 함께 산책을 나가줘야 해요. 그리고 물속에 사는 동물들은 물을 깨끗하게 갈아줘야 하죠. 이렇게 함께 사는 반려동물들을 위해서 우리는 부지런히 공부하고 행동해야 해요. 하지만 이런 것들은 문제되지 않아요. 우리가 사랑하는 반려동물 덕분에 행복한 날들이 더 많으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사랑하는 나의 반려동물을 떠올리며 복덩이와 복실이 노래에 맞춰 손율동을 해볼 거예요. 그럼 노래 먼저 들어볼까요?
구독, 좋아요.
아침에 일어나 멍멍멍 햇살이 좋아서 멍멍멍 산책을 나가면 멍멍멍 우리 복덩이. 친구를 만나면 멍멍멍 큰 공을 굴리면 멍멍멍 풀숲에 놀면서 멍멍멍 우리 복덩이. 아침에 일어나 야옹야옹야옹 기지개 켜면서 야옹야옹야옹 소파에 올라가 야옹야옹야옹 우리 복실이. 거실에 뒹굴며 야옹야옹야옹 털실을 굴리며 야옹야옹야옹 재롱을 부리며 야옹야옹야옹 우리 복실이.
노래 잘 들어봤나요? 그럼 이번에는 노래를 천천히 따라 부르며 손율동을 배워봐요.
아침에 일어나 멍멍멍 햇살이 좋아서 멍멍멍 산책을 나가면 멍멍멍 우리 복덩이 친구를 만나면 멍멍멍 큰 공을 굴리면 멍멍멍 풀숲에 놀면서 멍멍멍 우리 복덩이. 아침에 일어나 야옹야옹야옹 기지개 켜면서 야옹야옹야옹 소파에 올라가 야옹야옹야옹 우리 복실이 거실에 뒹굴며 야옹야옹야옹 털실을 굴리며 야옹야옹야옹 재롱을 부리며 야옹야옹야옹 우리 복실이.
구독, 좋아요.
아침에 일어나 멍멍멍 햇살이 좋아서 멍멍멍 산책을 나가면 멍멍멍 우리 복덩이 친구를 만나면 멍멍멍 큰 공을 굴리면 멍멍멍 풀숲에 놀면서 멍멍멍 우리 복덩이. 아침에 일어나 야옹야옹야옹 기지개 켜면서 야옹야옹야옹 소파에 올라가 야옹야옹야옹 우리 복실이 거실에 뒹굴며 야옹야옹야옹 털실을 굴리며 야옹야옹야옹 재롱을 부리며 야옹야옹야옹 우리 복실이.
오늘 이렇게 반려동물에 관한 노래로 손율동 해봤는데 어땠나요? 재미있었나요? 반려동물과 함께 사는 친구들은 오늘 배운 노래에서 복덩이와 복실이 대신에 함께 사는 동물 친구의 이름과 특징을 넣어서 불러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노래를 듣고 우리 동물 친구들이 더 신나고 즐거워할 것 같아요. 아주 아주 좋은 선물이 되겠죠? 그럼 댓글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사는 반려동물 이야기나 함께 살고 싶은 동물 친구들의 이야기를 적어주세요. 만두와 친구들도 정말 정말 궁금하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는 손율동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
놀이가 너무나 재밌어. 시간이 가는 줄 몰랐죠. 이제는 집에 갈 시간. 아쉽지만 내일 또 만나요.